안녕하세요. 성장단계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책은 네빌 고다드의 부활입니다. 그 안에서 살라. 불행하게도 계속해서 저택을 짓고도 그 안에서 살지 않는 것, 바로 이것이 인간이 가진 공통적인 잘못입니다. 여러분이 웅장한 저택, 그 안에서 살려고 하지 않는다면 왜 웅장한 저택을 짓겠습니까? 왜 꿈같은 집을 짓고는 그곳에서 살지 않습니까? 이것은 깨어있는 채로 침대에 누워 현실 같은 꿈을 꾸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비밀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꿈이 현실에서 나타날 때까지 그 꿈 안에서 어떻게 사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통제되고 깨어있는 꿈을 매개체로 하여서 인간은 자신의 미래를 사전에 결정할 수 있습니다. 소망이 성취된 느낌 안에 사는 상상은 사건들의 다리를 놓아 꿈이 실현된 곳까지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가 소망 안에서 산다면 이것은 소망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으로부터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상력이 지니고 있는 창조의 힘은 우리의 새로운 상상에 대답을 줄 것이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이에 우리 곁에 찾아와 있을 것입니다. 인간은 단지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이 바로 우리 존재 자체이기 때문에 상상 속에서 우리가 서 있는 곳에 우리는 그곳에 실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상상력은 우리의 감각에 매여 있지도 않고 육체의 공간적인 한계 속에 갇혀 있지도 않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육체가 움직이는 것에 따라 공간 속에서 움직이지만 여러분은 그런 한계에 사로잡혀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인식하고 있는 것을 변화시킴으로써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묶어놓고 있는 현실이 아무리 실체처럼 보이더라도 우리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을 앞에 놓인 것처럼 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세상을 어떤 것이라고 정의해 놓은 자신의 관념을 엎어버릴 수 있다면 언제라도 여러분은 저 산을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사물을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는 것에서 벗어나 사물이 존재해야 하는 모습으로 마음속 시선을 옮기는 능력은 인류가 이룩한 가장 위대한 발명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 인간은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 혹은 자신에 대한 마음을 바꿔서 관찰되는 사건들의 행로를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진 상상의 주체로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음 글에 등장하는 의사와 그의 부인은 오랫동안 웅장한 건물을 꿈꿔왔습니다. 하지만 상상 속의 웅장한 건물 안에 살기 전까지는 그것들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그 의사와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15년 전쯤에 아내와 저는 땅을 구입해서 2층짜리 건물을 지어놓고 그곳에 사무실과 살 곳을 마련하고 나머지 넓은 공터에는 아무것도 짓지 않았습니다. 재정 상황만 괜찮아진다면 아파트를 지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융자를 갚아나가느라고 아파트를 지을 여력이 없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을 위해 모아놓은 예금이 꽤 있었지만 새로운 건물을 짓는 데 이 돈을 쓰면 사업이 힘들어질 수 있겠다고 생각이 되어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상력을 잘 이용하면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고 돈 한 푼 없더라도 소망을 실현시킬 것이라고 선생님께 배웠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선생님이 가르친 것을 시험해 보기로 하고 돈에 대해서는 아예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세상에서 이루어지길 가장 바라는 아파트에 대해서만 집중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 원리를 마음속에 새기고 건물의 완성된 모습을 마음속에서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하여 실제로 그림도 그려보면서 우리가 원하는 새 건물을 마음으로 지어보았습니다. 결과에서 생각하는 것을 잊지 않으면서 우리의 경우에는 건물이 완성되고 그 건물들의 사람이 꽉 찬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의 아파트에 대하여 상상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해봤습니다. 세입자에게 세를 내주기도 하고 모든 방들을 세세하게 살펴보기도 하며 친구가 우리가 이루어낸 성과에 대해 칭찬을 해주면 우리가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기쁨을 느끼는 것 등의 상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장면 속에 특정한 친구 하나를 끌어들였습니다. 이 친구는 우리의 이러한 새로운 생각들을 괴상한 것이라고 생각하여 얼마 동안 우리와 연락이 끊긴 상태였습니다. 상상 속에선 이 친구를 데리고 와서 이 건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아주 뚜렷하게 들렸습니다. 의사 선생, 너무 환상적이야. 하루는 건물에 대해 아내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내가 이웃의 아파트 여러 채를 지었던 토목 건설업자에 대해 말해줬는데 우리가 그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라고는 건축 중이라는 표지판에 나타난 이름뿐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결과에서 살고 있다면 우리는 토목 건설업자를 찾지는 않을 거라 깨닫고는 건축업자를 찾고자 하는 생각을 즉시 머릿속에서 지웠습니다. 몇 주에 걸쳐서 매일같이 상상하는 시간을 계속 보내자 우리 부부는 이제 원하는 것에 완전히 융화되었고 성공적으로 결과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한 낯선 사람이 우리 사무실에 찾아와서는 인사를 했습니다. 아내가 몇 주 전에 언급했던 토목건설업자였습니다. 망설이는 투로 왜 여기에 찾아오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평소에는 제가 사람을 만나러 가지는 않고 사람들이 오히려 저를 찾는데 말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곳을 지나다니면서 왜 이 땅 모퉁이에는 아파트가 없는지 궁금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그곳에 아파트를 짓고 싶었는데 계획을 실행에 옮길 만한 돈이 없고 그게 설사 몇백 달러밖에 들지 않는다고 해도 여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이런 냉담한 반응이 그를 당황스럽게 만들지는 않았고 오히려 그의 흥미를 불러일으킨 듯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요구를 한 것도 아닌데 그는 건물을 짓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계산하고 방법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을 잊고 지냈는데 그가 또 다시 찾아와서는 자신이 계획을 세워봤는데 총 3만 달러가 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정중하게 감사하다고 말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완성된 건물을 갖고 있다는 상상 속의 결과에 살고 있었고 마음속의 영상은 외부의 어떤 도움도 없이 완벽하게 그 건물을 불러일으킬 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가 다시 찾아와 서류함에서 우리가 원하는 모습의 건물과 거의 일치하는 설계도를 찾았다고 말했을 때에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건물을 설계하는 비용이 들지 않아 많은 돈을 아낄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또 감사하다고 했지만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적으로 사고하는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에 대해 이렇게 냉담한 반응을 보인다면 어떤 해결 방안도 찾지 못할 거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틀이 지나고 건축업자가 다시 와서는 이 돈을 대출해 줄 수 있는 대출 회사를 알아냈다고 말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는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한 제안이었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그 건물은 이미 완성된 데다가 세가 다 나갔기 때문이고 상상 속에서 이 건물을 짓는 데에 돈 한 푼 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은 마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전개됩니다. 건설업자는 다음날 다시 병원에 찾아왔고 마치 어떤 선물이라도 주듯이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쨌든 새 건물을 갖게 될 겁니다. 제가 그 대부할 돈을 지급하겠습니다. 받아들이신다면 제 변호사가 계약서를 갖고 올 것이고 임대료 수익으로 갚으시면 됩니다. 이제야 우리는 행동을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을 했고 곧 건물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완공되기 전까지의 대부분의 아파트는 임차 계약을 마쳤고 완공되는 날까지 딱 한 개의 집을 제외하고는 계약이 끝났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일어났던 기적같이 보이는 일들 때문에 전율을 느끼고 있어서 잠시 동안 상상 속의 완벽한 그림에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상상의 힘을 이용해서 이루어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곧 이런 결함을 보정하기 위해 다른 장면을 상상하는 것에 착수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방을 보여주는 것을 상상하는 대신에 이미 아파트로 이사온 임차인이 우리가 계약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3일이 지나고 아파트는 계약되었습니다. 우리가 원래 상상했던 내용들은 세세한 면까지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다만 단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까 언급드렸던 친구가 우리의 새 건물이 보고 싶다고 말했을 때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즐겁게 그녀에게 건물 이곳저곳을 보여주었고 그런 후에 우리가 오래전에 상상했었던 그 말을 또박또박 했습니다. 의사 선생, 너무 환상적이야. 이렇게 15년간 꿈으로 간직해오던 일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만약 우리가 상상의 비밀을 알고 소망의 결과에서 사는 방법을 알았더라면 지난 15년 중 언제라도 그 꿈은 현실로 이루어졌을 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욕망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가장 커다란 꿈이 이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이루는데 돈 한 푼도 들이지 않았습니다. 꿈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즉 통제되고 깨어있는 꿈을 통해서 의사와 아내는 현실을 창조했습니다. 그들은 꿈꾸던 집에서 어떻게 살 수 있는지를 배웠고 이제 현실 세상에서도 그 꿈꾸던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물론 도움은 외부에서 찾아온 듯 보이지만 사건이 이루어진 과정들은 의사 부부의 상상이 근본적으로 좌우했습니다. 의사 부부의 상상 속의 드라마는 관계된 모든 이들을 자신에게 끌어당겼습니다. 왜냐하면 그 드라마는 그들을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부부의 상상 속의 세상은 그것을 요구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한 여성이 상상 속 웅장한 저택 안에서 잠들어 그 안에 거주하면서 자신의 저택을 준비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몇 달 전 남편은 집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집을 옮기려는 주된 이유는 남편과 저, 그리고 제 어머니와 이모, 그리고 10마리의 고양이, 3마리의 개, 그리고 한 마리의 앵무새가 함께 살기에 충분한 집을 구하려는 것입니다. 믿든 안 믿든 이 이사는 남편의 생각이었습니다. 남편은 저희 어머니와 이모를 좋아했는데 제가 대부분의 시간을 친정에서 보내니까 남편이 친정과 합쳐서 세금을 하나로 줄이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새로 구해야 할 집은 규모나 위치 그리고 구조에서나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아주 특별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을 팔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였는데 이걸로는 남편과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상상에 대한 제 경험을 봤을 때 제가 이 집에서 잠에 드는 것을 그만둘 때까지 우리 집은 팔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달 동안 4-5명의 부동산 중개인이 들렀고 제 남편은 집을 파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중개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 저는 제가 지금 변화를 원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4일 동안 저는 상상 속에서 살고 싶은 집에서 잠에 들었습니다. 다섯째 날이 되었을 때 남편은 친구의 집에 초대되었는데 그곳에서 우연히 우리가 살고 있는 언덕에 집을 구하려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집으로 그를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예전에 한번 우리 집 근처를 지난 적이 있었고 내가 이 집을 사겠어라고 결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집을 판다면 중개료가 들지 않게 됩니다. 중개료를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좋았습니다. 열흘 안에 짐을 꾸렸고 새 집을 구하는 동안 어머니 집에 머물렀습니다. 우리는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에 선셋가에 위치한 부동산들만 찾아가서 구하고자 하는 집을 설명했습니다. 들려온 대답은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너무나 터무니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조건을 들은 여자 중개인은 깔깔대며 웃고는 그런 집은 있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 있더라도 우리가 지불하겠다는 금액의 5배는 내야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원하는 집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상상력은 그 집에서 잠들었고 상상력이 바로 나라면 나는 실제로 그 집에서 잠에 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주에 우리는 5군데의 부동산을 지치게 만들었고 여섯 번째 부동산에서 이제까지 조용하게 있던 한 명의 중개인이 킹스로드에 있는 곳을 보여주는 건 어때? 라고 말했을 때 옆에 있던 중개인이 그를 힐난하는 눈으로 쳐다봤습니다. 다른 중개인은 기분 나쁘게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곳은 심지어 팔겠다는 리스트에 올라와 있지도 않아요. 게다가 그 노부인은 당신들을 쫓아버릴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녀가 무엇 때문에 그 땅을 나누려 하지 않는지에 대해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 거리는 제가 가장 살고 싶었던 곳이었기에 흥미가 솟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라도 한번 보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정문으로 들어갈 때 묘한 흥분을 느꼈고 기품 있어 보이는 한 아주머니가 들어오라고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집은 굉장히 아름다웠고 우리는 흡족하게 집을 둘러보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부동산 사무실로 돌아왔고 세 명의 중개인은 문을 닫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그들을 붙잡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부인에게 제안을 한번 해봅시다. 어쩌면 그분이 부동산을 나눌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잃을 게 뭐가 있어요? 한 중개업자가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잊어버려요. 그냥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정말 세상에 이렇게 질긴 사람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남편은 이제 화가 난 듯 했습니다. 앉으면서 책상을 치면서 고함을 쳤습니다. 우리의 제안을 전하는 것이 당신들이 할 일입니다. 중개업자들은 결국 우리의 제안을 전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상상 속에서 주방의 발코니에 서서 남편이 벽난로 옆에 서 있는 것을 봤습니다. 남편은 제가 있는 곳을 보더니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새 보금자리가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그리고 저는 잠에 들 때까지 아름다운 방을 보고 남편을 보고 제가 발코니의 난간을 잡고 있다고 느끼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다음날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중개인은 자신도 믿기지 않는다는 목소리로 집주인이 우리의 제안을 받아들였다고 말해줬습니다. 우리가 제안한 가격에 팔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상상의 길을 택하든가 감각이 제시하는 길을 택하든가 결정해야 합니다. 그 선택에는 어떤 타협도 중도의 길도 불가능합니다. 자신의 감각을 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상상력이 나라고 생각한다면 종국에는 현실을 이루고 있는 본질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종종 자칭 현실주의자는 사람들이 제게 와선 단순히 이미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 상상하는 것만으로는 결코 자신의 꿈을 실현시키지 못할 것이라 경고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원하는 모습이 이미 되었다고 상상을 한다면 자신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 모아놓은 이야기들이 그것을 정확히 말해줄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자신의 통제되고 깨어있는 꿈속으로 확신을 갖고 들어가서 소원이 성취된 느낌으로 살 준비만 되어 있다면 상상의 힘은 새로운 상상에 대답을 할 것이고 성취된 소망은 부지불식간에 그들에게 쏟아져 내려올 것입니다. 자신의 상상력을 충만하게 깨워 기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사람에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일보다 경이로운 것은 없습니다. 상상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관찰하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최상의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을 상상하셔서 여러분 자신과 다른 이들을 위해서 더 위대한 세상을 창조하십시오. 소망이 아직 현실로 다가오지 못했더라도 이미 소망이 실현된 것처럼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 기다림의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세상은 단단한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영상입니다. 눈먼 운명이라는 것이 역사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상상의 활동이 그것을 결정합니다. 네, 오늘 읽어드린 내용은 네빌 고다드 이야기들 중에서 잘 알려진 내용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네빌 고다드의 방식, 네빌 고다드의 끌어당김의 원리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방식입니다. 두 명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현실 같은 꿈을 꾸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꿈을 꾸면서 잠을 잘 때 그것이 현실로 일어난다 라는 부분입니다. 네빌 고다드는 계속해서 상상력, 그리고 이 상상력을 활용하는 방식을 잠자기 직전 그때를 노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가장 네빌 고다드스럽게 표현하는 문장이 바로 결과에서 생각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상상하고 거기에서부터 상상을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상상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목표가 이루어지고 나서부터의 상상을 시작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파트를 짓기 원했던 의사 부부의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지을지를 생각한 게 아니고 지어지고 나서 어떤 식으로 그 아파트를 활용할지를 상상했던 것처럼 우리의 목표, 우리가 원했던 것들, 우리의 소원들이 어떤 식으로 해야지 이루어질지를 생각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네빌 고다드의 방법을 따를 때에는 이루어지고 난 다음 나는 어떤 걸 할 것인가, 기쁘기도 하겠고 그것이 익숙해지기도 하겠고 주변에 알려주기도 하겠고 그런 것들을 한번 상상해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상을 모호하고 불분명하게 하는 게 아니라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정말 내가 그것을 이뤘다라면 했을 행동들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운전면허를 따고 싶은 사람이라면 기능시험, 도로주행시험을 잘 보는 걸 상상하는 게 아니고 운전면허를 딴 다음 운전해서 바닷가 드라이브를 가는 그 모습을 상상하는 것, 친구들에게 함께 차를 빌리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 그 모습을 상상하는 것, 그게 바로 결과에서부터 상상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느 지경까지 가야 되냐면 상상할 때만큼, 그때만큼은 융화되어서 그 시간을 즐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상상의 시간은 구체적으로 하고 그 몰입이 짙어질수록 현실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아무리 현실적이어도 이게 현실과 상상이 구분이 안 된다라는 지경까지 가는 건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꿈을 꾸지만 꿈에서 깨었을 때 정말 현실 같은 꿈이었다라고 하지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조차 구분이 안 되는 일은 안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 꿈을 현실처럼 꾸는 것과 꿈과 현실이 구분이 안 되고 있는 상태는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댓글에 현실을 구분 못하는 어떠한 질병적인 부분이 있거나 그런 문제가 있다라면 그 사람들의 소원은 다 일어나는 것이냐 라는 댓글이 달릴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와는 조금 다른 맥락의 이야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제 이야기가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